Check.
Right.
길 좀 아시나 봐요.
어, 여기가 이 코스모 데 메디치라고 써놨네, 저 위에. 피오렌테. 어, 디 피사. 아, 아, 조심 계단.
그리고 있는 거 아니야? 토레.
야, 니 토레 피사 니 로이는 몇 번 와보나?
토레 피사는 끝났어?
뭐가 저, 저거는 끝났잖아, 저거.
만드는 거는 끝났어, 토레.
그럼.
아빠, 토레 di 피사.
맞아, 저쪽으로 가보자.
이거 bandiera. 이거는 플라비오도 있어. 플라비오. 근데 블루. Noi siamo entrati da quel buco là.
응, 이쪽으로 들어왔지. 그렇지. Di qua, di qua.
차는 여기 있어, 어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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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 qua. Di qua, macchina di qua.
Di qua?
Di qua. 그렇지. 됐나? 예쁘지? 엄마 봐. 손은 가만히 있고 엄마 봐. 어이. 저 뒤로 가본다고. 저 뒤로 가보자.
뭐라도. 엄마, 나도 줘.
저게 어떻게 할 건데?
아, 안에 안 들어가고 이대로.
아버지의 노력이다. 비 온다.
어.
로이도 이리 와봐.
미.
열심이다, 열심이야.
소프라 보여?
소프라의 구슬, 구슬 세.
저게 심, 심, 스티, 스팀 simbolo de famiglia de Medici.
아.
토레 디 피사 많이 기울었지?
이제는 거꾸로.
여기가 어디라고? 테레자 조반니야, 조반니. 여기 조반니. 뭐라고?
무방이.
어, 어디 있어?
So the biggest difference between this mausoleum and the one inside the
Non sono più uguale.
왜 이렇게 안 돼?
멋지다. 그치?
음.
밑에 사람들하고 싹 다 보인다.
나 저것도 보고 싶으면. 여기 포도 있어?
어, 포도 싣고 가나 보다.
근데 진짜 빨리도 안 가다녀. 어? 작은 트레노. 이렇게 안 돼.
이십삼 년이면
했어. 했어.
와우.
와.
살림이 좀 많이 했는 거
어.
완전 이렇게 잘랐네.
어.
그러면 아우 쏘리 이러고.
맛있겠다.
그래, 먹어. 젤라또. 소르베토 이게 위에는 이거 다 먹.
이거는 먹어야 돼?